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좀 어려운 주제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부동산 세금, 개인매매 사업자에 대해서 풀어서 설명을 해주신다고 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개인매매 사업자가 뭐길래 세금을 절세할 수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개인 매매 사업자는 말 그대로 부동산을 사고 파는 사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처럼 경공매를 통해서 저렴하게 낙찰을 받고 사고 파는 그런 것도 있지만, 토지를 매매해가지고 신축하는 업자분들이 빌라를 지어서 분양을 하잖아요. 그것도 같은 매매 사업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래는 이제 그게 준 거죠. 근데 이제 저희가 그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이제 경공매 투자할 때 쓰고 있는 겁니다.
개인 매매 사업자를 내고 경매 투자를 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에 대한 차이.
먼저 우리가 이제 부동산을 취득할 때는 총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개인으로 취득하는 방법이 있고, 개인 매매 사업자, 그리고 법인 사업자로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고요. 법인 사업자에 대한 거는 다른 컨텐츠로 또 자세하게 다루는 걸로 하고, 개인 비사업자와 개인 매매 사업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보통 투자하시는 분들이 아니라고 하면 실거주를 하시기 때문에 대부분 사업자를 내지 않고 그냥 개인으로 매매를 합니다. 실거주 하시는 분들은 단기간에 매도할 일이 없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런 분들이 단기간에 매도를 해야 된다, 1년 미만일 경우에는 지방소득세까지 포함해서 77%의 양도소득세가 적용이 되고요. 2년 미만일 경우에는 66%의 양도세가 부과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아파트를 처음에 분양을 하고 나서 입주를 시작을 하잖아요. 2년 내에는 매매 물건이 거의 없어요. 양도소득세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77%, 66% 내느니 2년 동안 거주하거나 보유한 뒤에 매물을 많이 올려놓죠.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매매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종합소득세 과세표준이라는 걸 따라요. 그래서 과세표준이 1,400만 원 초과 5천만 원 이하에서 쭉 금액이 겹쳐 있고요. 이제 세율이 금액마다 다 다릅니다. 만약에 내가 매도 차익이 5천만 원이 났다, 그러면 5천만 원 이하니까 15%가 적용이 되신다고 보시면 돼요. 77%, 66%보다는 훨씬 더 저렴한 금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합소득세 과세표준의 표가 있는데요. 저 여기서 실제로 제가 몰랐던 점이 있었어요. 저는 이제 공부를 완벽하게 끝내고 입찰을 한 스타일이 아니고 바로 현장에 가가지고 투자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한 번에 제가 한 달 동안 빌라 4채, 아파트 한 채에서 한 번에 낙찰을 5개를 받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 과세표준을 보고 한 채당 이 세율이 나온 줄 알았어요. 빌라 한 채를 팔았는데 1,400만 원 초과야. 그럼 난 15%. 두 번째 빌라 같은 경우에도 1,400만 원 이하에 6%. 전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나중에 이제 매매 사업자를 하다 보면 기장을 맡기게 되거든요. 세무사님이랑 상담을 해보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지. 내 근로소득이랑 그 해당 연도에 이 매매했던 걸 총 합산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어떻게 했냐면 세 채는 그 해당 연도에 매매를 하고 다음 두 채는 해를 넘겨가지고 일부러 잔금을 치렀어요. 최대한 세금이 덜 나오게 했는데 사실상 이제 누진세 공제라는 게 있어가지고 크게 상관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그냥 그런 식으로 매도를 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근로소득이 있다라고 하면 이런 부분들도 같이 좀 체크를 해서 내가 이걸 매도했었을 때 세율 몇 프로 정도 나오지 체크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연봉이 5천이야. 그러면 일단 15% 이상은 깔고 간다는 거네요.
그렇죠.
개인 매매 사업자는 누구나 낼 수 있는 건가요?
특정 공무원 분들이 아니라고 하면 누구나 낼 수 있습니다. 보통은 공무원 분들이 경업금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안 되는 게 있다고 하시는데 사실 경업금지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안 되기는 하지만 제가 알기로는 이제 교사분들이나 일반 주민센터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매매사업자를 내셔가지고 지금도 경공매로 단기 매도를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기 이름으로 하시는 게 맞나요? 다른 사람 이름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본인 이름으로 하세요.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죠.
건강보험료를 내다가 이 자식 왜 이렇게 건강보험료가 많이 나와? 뭐 이런 식으로 카더라를 들은 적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그건 아닌가요?
네네네. 그러니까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강보험료를 사업장에서 반을 내고 반은 또 직장인이 내잖아요. 매매사업자 건강보험료는 매매사업자 주소에 따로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사에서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죠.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 이름으로 사업자를 낸 게 있나 확인을 하는 경우도 있다던데.
저도 그걸 때문에 안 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제 특정 공무원분들은 다 확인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재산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근데 이제 다른 그런 공무원분들은 사업자라든지 그런 재산 조회 또 하는 게 또 개인정보보호법에 위반이 되기 때문에.
고위공직은 뭐 그럴 의무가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다. 이 정도로 이해하면 될까요?
그렇죠. 그렇죠.
이거를 활용을 해보려고 하는데 사업자로 입찰을 해야 되냐라는 질문이 굉장히 많거든요.
개인 이름으로 해갖고 입찰을 하시면 됩니다. 내가 개인 매매 사업자가 있어. 입찰을 할 때는 똑같이 개인으로 입찰을 합니다. 하지만 내가 개인 매매 사업자가 있기 때문에 그 해당 아파트나 빌라를 이 개인 매매 사업자 재고 자산에 등록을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매도를 했을 경우에 양도소득세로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종합소득세로 적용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업을 통해서 돈을 벌었으니 종합소득세를 내는 거네요.
그렇죠. 저 같은 경우에는 입찰을 하고 나서 낙찰이 된 후에 사업자 등록을 냈습니다.
잔금 치기 전에 사업자 등록을 내신 건가요?
그렇죠. 그래야지 이제 대출이 매매 사업자로 통해 가지고 DSR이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대출도 훨씬 더 많이 나오게 되죠. 입찰하기 전에 개인 매매 사업자를 내는 경우도 있어요. 왜 내냐면 우리가 사업자잖아요. 비용 공제가 되는 게 있습니다. 경비 처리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임장을 하다 보면 뭐 교통 비용이 들 수도 있고 주의 비용이 또 들 수 있잖아요. 이런 비용들을 또 공제를 받기 때문에 미리 사업자를 내고 나서 입찰을 들어가는 경우도 있죠. 사업에 관련된 부분은 전부 된다고 보시면 돼요. 개인이 아니고 사업이잖아요. 교통 비용이라든지 이제 대출 이자가 또 나갈 거고, 매도를 하게 되면 그 대출을 또 상환을 하거든요. 중도 상환 수수료, 그 다음에 우리가 취득을 했었을 때 법무 비용, 중개 수수료 등 정도가 되고요. 인테리어 부분도 모두 처리가 됩니다. 1억에 취득을 했어. 근데 1억 3천에 매도를 한 거죠. 그럼 3천이죠. 근데 거기에서 우리가 인테리어 비용이라든지 명도 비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잖아요. 그럼 2천 얼마예요. 거기에 대한 세금을 내는 거예요. 플러스 이제 근로소득 있으면 그것까지 포함을 해야 되는 거고요.
나 지금 3주택자인데 개인매매 사업자 내면 취득세 중과 안 받는 거야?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개인 매매 사업자랑 개인은 주택수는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취득세 중과도 동일하게 이루어지고요. 만약에 내가 다주택자라고 하면 공시지가 1억 이하짜리 물건을 하든지 아니면 법인 사업자를 활용을 해가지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법인이면은 나랑 다른 인격체라서 주택수 중과가 안 되는 건가요?
그렇죠.
매매 사업자를 이용할 때 개인 청약 시에 영향을 주느냐?
개인이랑 매매 사업자랑 부동산을 취득할 때도 똑같았잖아요. 그래서 주택수에 똑같이 반영이 돼서 취득세 중과가 됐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청약에도 당연히 영향을 줍니다.
개인 매매 사업자를 내면 1년에 두 채를 매도해야 된다. 이건 맞습니까?
규정은 되어 있죠. 1년에 두 건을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 조건이 있는데 사실상 쉽지 않잖아요. 매도를 못 할 수도 있고. 제가 좀 준비해왔던 게 판결문에 있습니다. 부동산의 거래 행위가 부가가치세 과세 요건인 부동산 매매업에 해당되는 여부는 그 거래 행위가 수익을 목적으로 하고 그 규모, 횟수, 태양 등을 비추어 사업활동으로 볼 수 있는 정도의 계속성과 반복성이 있는지 여부를 고려해서 사회 통념에 비추어 가려져야 된다라고 돼 있어요. 예시적으로 규정한 것에 불과하대요. 이 부분은 위 규정상의 판매 횟수에 미달되는 거래가 발생하였다 하더라도 그 과세 기간 중에 있는 거래의 사업성은 부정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판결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 부분들 때문에 1년에 두 건을 매도 못할 것 같아, 매매 사업자를 활용을 못할 것 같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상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도 처음에 매매 사업자를 활용을 해서 단기 매도를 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저는 다가구 주택을 투자를 했단 말이죠. 그 시기에는 제가 또 못했어요, 매매 사업자를. 이걸 가지고 문제를 삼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전 다가구 투자를 하고 나서 지금 또 매매 사업자를 또 활용하고 있거든요. 전혀 문제 되는 게 없습니다.
혹시 그러면 좀 주의해야 할 물건, 개인 매매 사업자로 해도 뭐 돈이 더 나온다던가 특별한 물건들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국민편향이라 그래서 전용 84제곱미터가 있잖아요. 8호제곱미터 이하 물건들을 보통 많이 투자하세요. 그런데 대부분의 분들이 왜 그런 물건만 투자하는지 몰라요. 이거에 대한 이해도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 면적이 넘어가면 건물분의 10%의 부가세가 나중에 발생을 해요. 매도를 하잖아요. 그러면 양도소득세라는 걸 신고를 합니다. 그리고 내년 5월에 종합소득세를 또 신고를 하게 되는데 부가세 기간이 또 따로 있어요. 그때 갑자기 건물분의 10%가 통지서가 날라옵니다. 가만히 있다가 몇 천만 원 또 두드려 맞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85제곱미터 초과되는 물건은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규제 지역은 혹시 괜찮나요?
규제지역 같은 경우에는 매매사업자를 하게 되면 불리해요. 그 이유가 뭐냐면 규제지역을 취득을 해서 매매사업자를 매도를 했을 경우에 비교과세 대상이 됩니다. 비교과세라는 건 양도소득세와 종합소득세가 있잖아요. 이 둘 중에서 세율이 높은 거를 세금을 내게 돼요. 그걸 비교과세라고 하거든요. 비교해서 높은 걸로 과세를 하겠다. 매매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규제지역 같은 경우는 투자를 못한다고 보시면 돼요. 규제지역이 어딘지도 잘 모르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 화면을 준비를 했는데 이걸 왜 준비했냐면 제가 투자했던 시기에는 정책이 엄청나게 쏟아졌던 시기예요. 일주일마다 규제가 나왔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으로 봤었을 때는 감이 안 잡히는 거예요. 계속 지속적으로 확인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에 활용했던 사이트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호갱노노라는 사이트입니다. 지금 현재 규제 지역인 투기 지역, 투기 가열지구, 조정 대상 지역이라고 해서 현재 규제인 지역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빨간색 부분이 있어요. 빨간색 부분이 현재 규제 지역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개인 매매 사업자를 통해서 매도하는 과정을 간략하게 소개를 해주실 수 있는지.
매매 사업자를 먼저 내고 경비 인정을 받고 나서 낙찰을 받으셔도 되고요. 저처럼 아예 그냥 사업자를 내지 않은 상태에서 입찰 가세요. 낙찰이 되면 잔금 내기 전에 매매 사업자를 내시면 됩니다. 잔금을 내면 이제 소유권 취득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제 법무사 사무실에서 뭐 취득세라든지 이런 각종 서류들을 저희 주소지에다 보내주십니다. 뭐 수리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 수리를 하고 인테리어를 하고 그 다음에 청소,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에다가 올려놓는 거죠. 그럼 법무사 사무실에서 이제 서류가 와요. 낙찰 영수증이라든지 취득세 납부한 영수증, 법무비 영수증, 뭐 세금 계산서. 그러면 그걸 제가 순서대로 사진만 다 찍어요. 쫙 다 정리를 해서 세무사님 카톡으로 보내드려요. 그럼 세무사님이 개인 매매 사업자에다가 재고자산을 등록을 시켜주면서 그 서류를 따로 보관하시는 거죠. 처음에 취득했다라고 해서 그냥 말만 한번 하고요. 인테리어라든지 서류 다 가지고 있다가 매도를 하잖아요. 매매 계약서가 있을 거죠. 그것까지 포함해서 한 번에 통째로 줍니다. 그러면 세무사님이 더 좋아해요. 고생 많으셨습니다.